어때? 무서워?
아, 근데 진짜 무서운데 어, 안전해요.
할만해요? 음.
안전하다는 느낌이 되게 확 들어서 불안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드라켄 타는 거지?
아, 두 번까지는 타보겠습니다.
두 번, 세 번. 콜?
아, 세 번 한번 가보죠.
문파랑 우리 트리, 트리오 세 번 한번 가야죠. 그죠?
오늘 이제 원스랑 같이 있다가
아,
예.
같이 해가지고 원스랑 같이 한번 워커님하고
원스까지.
그렇죠. 우리 또 워커 삼천 탔다고 해야지 또.
타보겠습니다.
아,
그렇잖아. 자칭 코스터 중수라며.
맞습니다.
그죠? 오늘 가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와, 근데 우, 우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국내 파크 중에서 가장 핫하다는 경주월드에 다녀왔는데요. 피욘드가 새롭게 선보이는 시리즈 비욘드 어트랙션 첫 번째 에피소드로 드라켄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파크라면 새벽잠도 없어지는 파커형과 함께 갑니다. 어서오세요.
아이고, 드디어 오셨네요.
아, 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뭐 이 황금 같은 주말 연휴에 경주월드가 불러주시는데 당연히 뭐 처자식 내팽겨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주말 연휴에. 아, 이거 맞네. 대사 맞아 이거?
본인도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비슷한 처지죠.
빨리 갑시다.
이동합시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트랙션 너머의 어트랙션 이야기를 다루어보는 비욘드 어트랙션 시리즈의 시작을 이렇게 경주월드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돌밭에서 묵묵히 꽃밭을 일구어 나가며 차별화된 즐거움을 선사해주고 있는 경주월드. 정말 사심을 다해서 응원하고 있고 드라켄 엑스투어 사전 체험 초대에 감사드립니다.
드라켄 엑스투어는 새로운 어트랙션은 아닌 듯한데 일종의 스페셜 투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기존 드라켄 어트랙션에서 일반 손님들이 구경할 수 없었던 공간을 체험해보는 백사이드 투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미국 부시가든 템파와 윌리엄스버그 두 곳의 파크, 영국 블랙풀 플레저 비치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에버랜드와 같은 world class amusement park에서 접할 수 있었던 투어를 경주월드에서도 즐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드라켄 백사이드 투어는 브랜딩에도 많은 신경을 쓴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숨겨져 있는 이야기들에 대해 자세한 소개 부탁드려요.
투어의 공식 명칭은 드라켄 X 투어입니다. 여기서 알파벳 X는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익사이팅의 X, extreme의 X는 물론 알고 나면 몇 배 더 즐겁다는 곱하기의 의미도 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디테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X가 알파벳 이십사 번째 문자라는 점과 드라켄 정원이 이십사 명이라는 숫자가 일치를 하는데 이걸 한 직원분이 캐치를 했다는 사실. 그냥 평범하게 드라켄 백사이드 투어라고 하지 않고 X투어라는 브랜딩을 하게 된 사연이라고 하는데 역시 디테일에 진심인 경주월드답네요.
드라켄 X 투어는 파크가 오픈하기 전 시작되는데요. 아무도 없는 파크에 가장 먼저 입장할 수 있던 것이 마치 free pass로 open run을 하는 것 같아서 흥미로웠습니다. 투어 진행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죠.
일종의 pre open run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전 아홉 시에 시작되는 투어는 약 한 시간 삼십 분가량 진행이 됩니다. 파크 정식 오픈 시간 전에 입장하는 기분이 얼마나 상큼하냐면요. 어, 아무도 없는 배경에서 경주월드를 마치 전세낸 것 같은 사진을 찍을 수도 있다는 사실. 파크 입구에서 드라켄까지 이동하는 동안 직원분의 파크 도슨트 투어까지 진행되는데요. 일반 손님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던 경주월드의 디테일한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어서 브이아이피 투어 같은 느낌도 있어요.
입구 바자지구를 지나 위자드 가든을 거쳐서 드라켄 밸리까지 이동하는 동선은 이미 알고 있는 익숙한 풍경이지만 파크의 역사가 담긴 해설이 곁들여져서 그런지 색다르고 특별했습니다.
물론 평소에 궁금한 것들이 있었다면 이런 기회에 경주월드 직원분들께 궁금한 점을 확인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드라켄 X 투어의 슬로건이 Let's enjoy it safely 라고 합니다. 파크에서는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즐기는 것이 중요하죠. 투어 프로그램에서 안전과 관련된 내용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투어의 핵심은 safety cabin을 타고 드라켄 lift hill의 정상까지 올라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Safety cabin 탑승 전 안전 서약서부터 읽어보고 직접 서명을 해야 합니다. 안전에 관한 유의사항들이니 꼼꼼하게 읽어봐야 하는데 체험 시작 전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니까 정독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백사이드 투어는 보호 장구 착용부터 시작되는데요. 안전모 착용은 물론 안전 펜스에 고리를 연결해주는 안전복, 하네스까지 입은 후에 안전교육이 실시됩니다. 편안한 신발 착용도 잊지 마세요.
드라켄 탑승물이 아니라 safety cabin을 타고 lift hill 정상까지 올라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신선하고 특별한 경험이었는데요. 캐빈 내부에는 접이식 의자는 물론 에어컨까지 있어서 편안하고 쾌적했고 탑승감 자체도 매우 안정적이어서 마치 새로운 전망형 어트랙션을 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Safety cabin은 전세계 총 열여덟 대의 비앤엠 dive coaster 중에서 단 두 대에만 설치되어 있는데요. 캐나다 원더랜드의 유콘 스트라이커 다음으로 드라켄이 유일하다고 하죠. 제조사에서 정해주는 캐빈의 정원은 열 명이라고 하는데 경주월드에서는 아홉 명을 정원으로 직원 세 명, 손님 여섯 명이 탑승하는 매뉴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Safety cabin은 평상시에 시설팀에서 시설 유지관리 목적으로 매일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안전 센서가 무려 백 개 이상이나 있다고 하는 드라켄은 작은 이상이라도 감지가 되면 안전 프로토콜이 바로 가동된다고 합니다. 손님을 태운 상태로 lift hill에서 안전정지 프로토콜 상황 발생 시 safety cabin을 통해서 손님들을 안전하게 하차시키는 매뉴얼 훈련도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있다고 하네요.
맞아요. 간혹 신발을 벗고 타는 손님들을 위해서 safety cabin에 신발까지 구비했다는 또 다른 디테일이 있었습니다.
Lift hill의 정상 부근까지 운행되는 safety cabin에서 내리게 되면 보호복의 안전고리를 안전 펜스에 체결하고 난 후 약간의 계단을 타고 올라가 국내에서 가장 높은 롤러코스터의 정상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대한민국 최초 캐빈 체험이자 세계 최초의 dive coaster safety cabin 체험이라고 할 수 있죠.
올라가기 전에는 사실 좀 무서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올라가 보니 너무 안전해서 불안함이 일도 없었다는 사실. 대한민국 코스터 역사상 최고 기록 육십삼 미터 상공에서 감상하는 경주월드와 보문관광단지의 전경이 정말 기가 막히더군요.
맞아요. 육삼빌딩 전망대보다 더 멋진 전망을 즐기고 있으니 무서움은커녕 황홀함만 감돌았는데요. 이 멋진 순간의 모습을 드라켄 엑스투어 상품에서 기념 사진으로도 남겨주신다고 하니 의미 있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Safety cabin 탑승에서 끝이 아닙니다. 드라켄이 공식 오픈하기 전에 탑승문이 출근하는 모습까지 지켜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야말로 경주월드에서만 볼 수 있는 경험이 아닌가 싶습니다. 파커 형이 저에게 special mission까지 줬는데 제가 또 그걸 해냈다는 거 아니겠어요?
허허허, 그러게요. 백사이드 투어의 피날레는 뭐니뭐니 해도 두 번의 우선 탑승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칭 코스터 중수를 호소하고 있는 우리 워커에게 두 번의 낙하 구간 동안 경주월드 만세, 파커형 만세를 부르면 코스터 중수를 인정해주겠다고 했죠. 첫 번째 탑승 때는 일반 손님 없이 투어 체험객들로만 탈 수 있는데요. 이때는 저 혼자서 제일 무서운 자리인 사이드 자리에 떨어져 앉아서 워커의 외침을 못 들었습니다. 일반 손님들과 다 같이 탑승하는 두 번째 탑승 때는 워커를 제일 무서운 사이드 자리에 앉혀놓고 제가 옆에서 생생하게 들을 수 있었네요. 워커, 이제 코스터 중수 공식 인정합니다.
아, 이제 이렇게 자, 첫 번째는 open run을 저희끼리만 탔고 두 번째 차는 이렇게 일반 손님들과 같이 이렇게 했는데 어떠셨나요?
와, 제가 와, 이 재미를 모르고 있었네요.
워커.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 미션이 있었는데 워커한테 첫 번째 이메일 반응에서 경주월드 만세, 두 번째에선 파커형 만세를 네, 했어요.
기가 막히네요. 성공했죠?
Mission complete 인정합니다.
다 들으셨죠?
이 회 연속 우선 탑승이 끝나고 나면 엑스투어를 기념할 수 있는 전용 키트 육 종도 선물로 제공되네요. 드라켄 엑스투어는 매월 마지막 주 일요일에만 진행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예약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 피욘드 유튜브 채널에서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국내 최고 높이 롤러코스터의 대한민국 최초 캐빈 체험, 드라켄 엑스투어 사전 체험을 진행해봤는데요. 변화 없이는 성장도 없다는 자세로 차별화된 즐거움을 선사해주는 경주월드를 응원하겠습니다. 경주월드 만세!